네. 커피에 들어가서 커피에 있는 기름과 수분을 쫙 분리하는 현상을 볼 수 있고, 단 엔티씨 공법이죠. 몇 분도 안 걸립니다. 또는 저희들이 어때, 어떠세요? 보이시죠?
네, 예.
무엇인가, 그죠? 움직이면서 섞어지는 것들이 이렇게 뭉쳐지면서 얘가 떠오르는 거죠. 그죠? 다음에는 미네랄을 저녁에 먹는 요건 해독 주스거든요. 해독 주스를 두 스푼을 넣어보겠습니다. 얘는 들어가서 내 속 안에 있는 지방 혈관, 내장 지방을 충분하게 젖어주면 조금 액티바이저보다는 얘는 지용성 비타민을 수용성화시키는 특별 기술을 냈기 때문에 조금 녹아도 물이 약간 이제 따뜻하지 않았죠. 음. 이쪽도 지금 보이시죠? 기름과 저기가 물이 막 분리되면서 산화. 네. 이렇게 우리 식품은 내 몸에 들어가서 바로 작용을 한다는 엔티씨 공법이 있고요. 흡수율도 너무나 좋고 또 내 몸에 들어서 불필요한 지방이라든지 어떤 독성들을 해독하는 주스를 두 가지 이렇게 시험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 들어가서 놀랍도록 우리 몸을 아주 해독해주고 또 영양을 주고 뚫어주다 보니까 우리 몸이 굉장히 건강한 몸으로 인도해, 인도해주는 식품입니다. 하나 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또 하나는 우리가 늘 먹는, 아,
오메가쓰리.
네. 음. 요거는 옆에다 놔두고, 네. 오메가쓰리나 코엔자임 큐텐 등이 지용성 비타민인 걸 알고 있는데, 요 부분을 보면 이게 코엔자임 큐텐, 이건 듀오예요. 오메가쓰리와 코엔자임 큐텐이라는 걸 두 가지를 섞어놓은 듀오인데, 얘를 갖다 쭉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떨어지는 순간도 물하고 금방 용해.